안녕하세요. 윤아호티비의 윤호예요. 오늘은 프로보 이 단계 삼 번 피아르, 피아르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피아르는 이런 재료로 만들었고요.
음, 네. 윤호가 직접 만들었어요?
네. 제가 실제로 만든 피아르를
어, 잠깐만요. 피아르는 이게 응급구조 심폐소생술 로봇인가 봐요.
네, 그걸 연습을 도와주는 로봇이고요.
와,
제가 이건 만든 거예요. 제가.
와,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그리고 링크핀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이렇게 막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번 이걸 켜볼까요? 이건 게임이에요. 이렇게 가깝게 게임이라고 봐도 돼요. 이걸 열 번에, 열 번 불이 들어오면 했어요. 다 깼어요.
어? 심폐소생이 벌떡 일어났네요?
네.
아, 숫, 여기 숫자가 들어와요?
소파에서 이제 십, 다섯 개씩 늘어나는 거예요.
아, 열다섯 번을 하면은 얘가 깨어나는 거예요?
이거는 다 할 때수록, 다 할 때마다, 다 할 때마다, 어, 오, 오씩 늘어나요.
어? 어? 벌떡! 깼다!
숫자가.
음.
깼어요.
벌떡! 와.
음, 이번에 이십오까지 가볼까요? 마침내 끝냈네요.
스물다섯 번 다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스물다섯 번이 다 한 게 아니라 실패했어요.
아, 실패했어요?
네.
아.
그럼 이제 꺼볼게요. 음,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참! 다음에 할 것을 보여드릴게요. 비행기 게임입니다.
아, 점핑 에어예요? 비행기 게임. 뭐.
그래서 나중에 같이 촬영하실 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응? 같이 촬영?
네, 이거는 이 인용이니까요.
이 인용이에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